바르샤바 중앙역입니다. 오늘 그단스크를 가기 위해서 중앙역에 나왔어요. 가격이 싼 게 다 이유가 있어. 이건 우리 셋이 67,000원짜리죠? 그리고 비싼 거는 얼마였지? 15만 원? 어. 근데 시간 차이는 별로 안 났어. 한 40분? 한 잔 드실 거요?
Jak żona przyjedzie do was tam?
뭐 돈 주고 사는 거야?
그 알아 돈 주고 사지.
A żona. To powiedz jej, żeby bluzę wzięła od razu.
카드로 사요.
현찰로 사도 돼, 상관없지 뭐.
No i kwiatka.
커피 한 잔 달라고.
응.
응.
Miałaś wziąć wczoraj, no ale było okazji.
Excuse me? 그 커피? 커피. 예.
No. No tak nie zrozumiem. Czy zrozumiesz?
Пам'ятай, кого ти маєш під лівим боком.
No.
뭐 milk sugar? Sorry?
No, niestety.
예.
근데 왜 나는 젖는 거 안 줘?
설탕이 안 줬으니까.
어.
<laughs> 설탕이 없잖아.
아니, 그래도.
그럼 하나 달라고 그래요?
아, 뜨거라.
어디 옛날 성인계비다.
그러니까. 건물이 이렇게 고풍스러워.
성이요?
여기가 좀 큰 도시였나 보다. 지금도 그렇고. 말보르크? 아이고, 좋네. 근데 밥은 어디서 해 먹어? 아.
침대 좀 봐. <laughs>
근데 까딱하면은 내 캐리어도 고장나겠는데?
이게 네 것도 좀 어떻게 안 좋더라.
깔끔하니 좋네.
어? 이 끌고 다니갖고 이거 고장나는 이 단거리를 가야지.
빨리
이렇게 멀리들 다니면은 잠깐 가.
저기 하겠네. 빨리 까르푸 먼저 갔다 와야겠네.
아니 까르푸 봐봐. 있는 있기나 있어?
있지 없어 그럼. 캐리어는 많은데 천으로 된 건 없네. 그지? 천은 없어요.
지금도 이거 막 비비 꼬이는구만.
24만 원 줬어.
그렇게
까르푸 가니까 허접해가지고 도저히 살 수가 없어서
국내에서 4개 살 돈이네.
가지고 어떻게 생겨? 아, 바퀴가 이렇게 그냥 닳아가지고 고장나가지고 이놈도 이거는 오면서 아예 다 닳아버렸네.
그렇지요. 예, 다 달아버렸어.
그래서 하나 샀는데.
쉽게 해서 메이커예요 이게?
아이, 세계적인 메이커네. 이 발통이 잘 굴러갈라나 어찔라나 모르겠어. 아무튼 여행 와서 거금 썼네. 아이고 참.
잘 굴러가 약간 이게 여기서는 잘 굴러가서.
바퀴가 근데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거야. 그지? 얘 바퀴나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
가바퀴나 야바퀴나 똑같아. 이 바퀴가 차라리 낫은가? 당신 두 바퀴?
모르겠어.
근데 저게
일부러 이거 샀어. 천으로 된 거.
왜?
저거는 펼쳐야 되니까 힘들어서. 어쨌든 간에.
이거 어떻게 켜 샤워기?
응.
여기가 농마켓이야.
롱마켓. 건물 진짜 이쁘네.
건물이 아닌 게 아니라 진짜 조화롭네. 어떻게 바르샤바보다 더 분위기 있는 것 같지 않아?
진짜 완전 유럽이네.
여기 유럽이요?
그러니까.
<laughs> 이게 넵툰 분수다.
호박군, 호박. 희한하네. 가격도 다 붙여져 있어. 갑시다. 크시비 구매.
여기는 이 호박이 이렇게 생겼.
어머, 그니까. 이거 먹기 아까운데? 먹나?
꽃꽃이.
<laughs> 뭔 곰이지? 기념사진도 찍으시네. 이 건물인데. 응. 그래, 보니까 나무가 있어서 사진 찍어야. 이 건물이요, 이 건물. 아, 찌그러졌다기보다는 하여튼 좀 그렇지. 응, 일그러진. 근데 이 나무가 있어가지고. 응. 코스타네. 커피. 어우. 자, 다음은 스코피어로 가봅시다. 여기가 뭐 유럽에서 가장 긴 목재 부두디야. 자,
완전 광장이 카페 광장이.
원래 다 유럽은 그렇잖아. 이게 유럽에서 가장 긴 목조 부두래.
저거는 낚시 지르는군요.
음악이 나와서 다시 하겠네. 이만큼 떨어져서.
응. 그들 뭐 큰 배들 봤네.
뭐 오래된 건 아닌데 20세기 초반에 지어져 가지고 510mm라네 이게.
밀리미터가 아니라 미터 그냥.
아, 뭐 하여튼 그냥 그렇단 얘기요.
저게 별장일까?
모르지요. 한창 때는 저기 비치 뭐라고 해야 돼? 저거 그 뭐라고 하지?
뭐?
펼쳐놓는 거.
아,
그것도 생각도 안 나네 이제.
해수욕장?
해수욕장에 가면 이렇게 우산처럼 펼쳐놓는 거 그걸 뭐라고 그러지?
아,
아 참네.
느닷없이 물어보면.
<laughs> 느닷없이 물어보니까 몰라? 아 참네.
아따, 뭔, 엄청 크네.
뭐야?
고니가 저렇게 큰 거야.
밑에 내려가기도 하네. 내려갔다 올라가네. 한번 일로 와봐. 왜 안 가? 해볼 건 다 해봐야지. 참.
위에서 봐도 되네.
보는 거하고 같아. 나무로 됐구만. 다 밑둥지가. 이건 유람선인가 보다. 운행을 안 하나? 요새는? 기차 안에서 표 산다. 그치? 신기하네.
차장이 그거가 있구만. 아침에 돌던 차장이.
급하면은 그냥 올라탔다가 여기서 표를 끊어봐. 끝나봐.